방금 우리 그이랑 통화하신 거예요?
어머, 어, 엄마야!
저...
엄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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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. 어, 어떻게, 아니 우리 집을 어떻게 알고 여기까지 왔지? 어머, 어떡해, 어머, 어떡해. 어, 엄마야! 어.
이봐요, 남나비 씨 어머니!
아, 제발 오지 말아요. 정말 우리 아무 사이 아니에요.
남나비 씨 어머니!
아, 아이고, 제, 제발 사모님. 지금 우리 나비 이사장이랑 잘 되고 있어요. 아, 근데 미치지 않고서야 애미가 돼가지고 딸 앞길 막는 일 하겠어요? 어, 사, 사, 사모님.
한 번만 도와주세요. 저 그이 없으면 못 살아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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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모님.
사람들은 저희들 정략 결혼이니 뭐니 하는데 저 고등학교 때부터 성룡 씨 짝사랑했었어요. 백화점 이사이던 아버지 졸라서 성룡 씨랑 결혼시켜달라고 졸랐어요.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성룡 씨 사랑하지 않은 적 없었어요. 저 친정 언니도 없고 재벌 며느리로 사느라 친구들도 다 떨어져 나가서 맘 터놓고 얘기할 데도 없어요. 제발 성룡 씨 유학 못 가게 좀 말려주세요. 시키는 대로 다 할 테니까 성룡 씨 좀 붙잡아 주세요. 네?
집에 왔다고 허튼 수작 부릴 생각하지 마십시오.
그놈이에요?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죠? 약속 잊지 마요.
여보세요. 윤설아. 여보세요.
어, 형식 오빠, 메시지 확인했어요? 지금 어디예요?
아, 지방. 안 그래도 돈이 더 필요해서 연락하려던 참이었는데 십억만 더 준비해주라.
그 많은 돈을 벌써 다 썼단 말이에요? 돈 걱정 말아요. 경찰에 잡히기 전에 대책을 세워야죠. 언제 만날까요?
어, 지방이라 오늘 내일은 좀 그렇고 내일 모레 내가 그때 연락할게 다시.
알았어요.
어, 백기야. 어. 어, 그래, 알았어. 윤설아 계속 감시 잘 좀 부탁해. 어, 그래.
백기 씨예요?
네. 좀 전에 문영식한테서 연락 왔었대요. 내일 모레 다시 연락 오기로 했고요.
잘 됐네요. 이제 나비 씨도 다른 생각하지 말고 백화점 미션에만 집중하도록 해요. 아, 그리고 그거 미리 말하는데 나 이제 독수공방은 절대 사양입니다. 지금까지 충분히 지겹도록 했습니다. 그리고 남나비 씨, 나한테 언제 프로포즈 할 겁니까?
아우, 좀 기다려요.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남자를 만들어줄 테니까!
남들은 재벌 며느리 다 부러워하는데 근데 한번 해보라 그러세요? 아, 집안에서 속상한 적 없다 말도 못하죠. 아, 남편은 사업한다 코빼기도 안 내밀죠. 아, 저 누뚱이 본 거 아시죠? 우리 윤이 태어나기 전까지 아, 독수공방이나 다름없었다니까요.
에휴, 내가 그 외로움 뼈에 사무치게 알지. 우리 나비 백 일도 되기 전에 우리 남편 잃고 지금까지 삼십오 년을 독수공방하고 살았다오. 자, 외로운 사람들끼리 한잔 하자고.
어? <laughs>